안녕하세요. 게임의 신입니다. 오늘은 카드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이 여기 보드 챌린지 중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경험치도 오백 점이고 뭔가 쉬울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끝까지 못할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처음에는 쉬운데 또 뒤로 가다 보면 되게 좀, 좀 어려워지거든요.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살짝 삐끗하면은 바로 게임이 오가 되거든요. 이렇게 카드를 넘기면서 육 아니면 사를 찾아야 돼요. 오 카드가 나오면 무슨 없네요. A 카드. 그럼 이 카드를 찾고 음, A 카드를 또 넣어야 되겠죠? 삼, 음, 구, 어, 여기 사가 있네요. 그러면 또 삼을 넣고 Q, K를, K를 빠지게 할 방법이, 아이고, 여기도 K가 있네요. K를 없애려면 음, A 아니면은 Q가 나와야 하거든요. 근데 현재 지금 그게 없잖아요. 전 이럴 때 망했다고 생각하는데, 음, 별로 망하지 않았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들한테는 안 보이시겠지만 실행 취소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뭐 개인적으로 카드 게임을 엄청나게 좋아해서 맨날 막 하는 것도 아니고 음, 저는 그냥 이걸 즐겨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이고, 망한 것 같은데요? 아이고, 안 돼. 어. 예! 음, 어? 아, 두 번 해야 되는구나. Q가 나왔으니까 J.
이비는
J 다음엔 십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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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연아 이연 이연아
십. 이번 판은 약간 쉽네요. 되게 어려울 줄 알았는데 음, 지금 옆에 동생이, 제 동생이 있어가지고 소리가, 동생이 하는 말이 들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C D C D
동생이 지금 막 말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저는 동생에게 이렇게 말하죠.
이거는 허시 하피오
동생아, 조금만 조용히 해줘 라고 말합니다. 평소에 집에서는 이것보다 더 엄하게 말하지만 제 목소리가 유튜브에 나오는 거다 보니까 좀 성실하게 해야 된다는 제 마음 때문에 왜 웃기죠? 그냥 게임만 하면서 말할 뿐인데 <laughs> 왜 웃기죠? <laughs> 음, 그 다음에 뭐가 나올 것 같나요? 제 생각으로는 육이 나올 것 같아요. 아, 팔이 나오네. 음,
여덟
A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A가 나오면 K를 놓을 수 있고, 동생아, 조금만 조용히 해줘.
이거 어떻게 쉬운 거야?
정말 말을 안 듣는 동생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잡아
A야 나와라! 아, 어, 오히려 좋네? 어, 삼, 음, 칠. 아직 기회가 많이 있어요. 아, A, 아, 오. 예! 됐습니다. 어, 어, 잠시만요. 어, 이렇게 하면 될까요?
조금만 주세요.
오! 동전 여기까지 찹니다. 예.
음, 그리
와. 이십구 일 거까지 완료했습니다. 이제 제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이 일까지 다 방금 했던 거를 마무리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동전이 많나 보여드릴게요. 동전이 지금 이렇게 이천백 동전이에요. 엄청나게 많이 모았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거까지 어쨌든 완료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 참고로 제 구독자가 열세 명이잖아요. 구독자 이십 명 되면 뭐 할지 댓글로 한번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